안녕하세요. 조립 컴퓨터 견적과 최신 컴퓨터 소식을 전해드리는 유튜브 채널 컴퓨터 공간입니다. 팔월에 사무용, 게임용, 그리고 디자인 및 영상 편집용 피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정산 이슈가 되고 있는 온라인 커머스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판매된 정산금을 못 받은 업체들이 있고 또 구매해도 물건을 못 받는 소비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용산시장에서는 아직 크게 이슈가 되고 있진 않지만 제품들의 가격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 한번 크게 일이 발생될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도 온라인 커머스는 지금 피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긴 했습니다. 그래픽카드 약 오십만 원대 하는 제품들도 저희 매입가보다 무려 십만 원이나 가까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더 싸게 판매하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했는데 결국은 이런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빨리 해결이 되고 많은 피해자들이 나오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팔월 중으로 에이엠디의 신제품 씨피유 발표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인텔의 씨피유 이슈로 인해서 에이엠디의 선전이 계속되고 있는 지금 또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고 시장도 조금 더 활기를 띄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소식, 엔비디아의 오천 번대 그래픽카드 출시가 내년으로 지연되었다고 합니다. 아직 루머에 불과하지만 씨피유보다는 그래픽카드 신제품 출시가 많은 관심을 받는 상황에서 조금 아쉽긴 한 상황입니다. 그럼 팔월 월간견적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컴퓨터 공간에 대한 소개 간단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컴퓨터 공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는 첫 번째로 키보드 마우스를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얇고 가격이 저렴한 두께가 삼 밀리미터가 아닌 오 밀리미터짜리 게이밍 장패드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회원가입을 하신 후 네이버 페이가 아닌 일반 결제로 결제하시에 오천 원 즉시 할인되는 쿠폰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싸제쿨러 장착 시에 싸구려 써멀 그리스가 아닌 이미 우수한 성능으로 평가가 된 아크틱 엠엑스 포를 발라서 조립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서 퀵서비스로 급하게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퀵서비스 일만 원을 추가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섯 번째는 오에스를 기본 설치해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컴퓨터를 처음에 받아 오에스를 설치하시고 드라이버 설치하시고 그 귀찮은 부분들을 다 저희가 해드리니 받아서 케이블만 연결 후 바로 전원만 켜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정품 인증은 안 된 상태로 배송이 되며 정품을 구매하시면 정품 인증까지 마친 후 배송되는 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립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은 업계에서 십 년 이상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부품을 구성하여 고객님들에게 최고의 견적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구매하시고 나면 에이에스가 가장 걱정되시는 부분일 겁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은 컴퓨터를 구매하시고 나서 더욱 고객님들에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업무 시간이 끝난 시간이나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에도 정말 급한 용무가 없을 때는 카톡으로 문의 주신 내용을 최대한 안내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점 다시 한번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의 배송 서비스는 일반 씨제이나 한진 같은 택배 회사로 본체를 배송하지 않습니다. 현금 수송이나 명품 가방, 귀금속류 등을 배송해온 발렉스 특수물류 시스템으로 본체를 배송하고 있습니다. 보안 전문 요원들이 픽업부터 고객님 댁에 배송까지 끝까지 책임을 지고 배송해드리니 파손, 분실, 그리고 불친절은 절대 걱정 안 하시고 안전하게 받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같이 포장되지 않은 부품 박스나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따로 로젠 택배로 추가 배송비를 받지 않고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게이밍 피씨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이밍 피씨입니다. 에이엠디 오천육백과 라데온 육천육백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출시된 지 이 년이나 지났지만 아직도 팔십만 원 미만으로 구성된 게임용 제품으로는 단연 최고의 가성비를 지니고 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나 오버워치, 발로란트 같은 게임들은 당연히 풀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틀그라운드나 로스트아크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신다면 충분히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현재 대세인 씨피유 칠천오백 에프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삼천사백 에프와 성능도 거의 비슷하고 내장 그래픽도 없는 모델인데 가격은 약 삼만 원 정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만 삼천사백에 사공육공 조합보다 약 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웬만한 온라인 게임들은 풀에이치디 일사사 환경에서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사공육공의 가격이 계속 떨어져서 이제 칠천육백과 삼만 원 차이도 나지 않았는데 현재는 라데온의 가격 하락과 지포스의 가격 상승으로 인해 그래픽카드 가격이 칠만 원까지 차이가 난 상태입니다. 성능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풀에이치디 일사사나 일육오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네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삼천사백 에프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에이엠디의 인기가 최근 급상승했다 해도 그래도 인텔과 지포스 조합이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훨씬 편합니다. 그만큼 안정적인 조합입니다. 가격은 에이엠디 조합에서 약 십칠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풀에이치디에서 일사사나 일육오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육천팔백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알엑스 육천팔백은 이전 세대 제품이지만 현재 가격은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약 사만 원 정도 저렴하고 성능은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뛰어나 라데온 그래픽카드 중에 역주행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알엑스 칠천칠백의 가격이 육십 티아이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아직 가격 차이가 있는 상황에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끝판왕급 성능이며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좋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삼천사백 에프와 지포스 사공육공 티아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텔이 아직 안정적인 면에서는 에이엠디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구성된 조합입니다. 성능은 이전 제품과 거의 동일해 큐에이치디에서 옵션을 조금 조절하신다면 게임을 즐기시기에 무리 없는 사양입니다. 일곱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삼천사백 에프와 지포스 사공육공 티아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텔이 아직 안정적인 면에서는 에이엠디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구성된 조합입니다. 성능은 이전 제품과 거의 동일해 큐에이치디에서 옵션을 조금 조절하신다면 게임을 즐기시기에 무리 없는 사양입니다. 여덟 번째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칠천칠백 엑스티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지난달에 말씀드렸듯이 인기가 없는 제품이지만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육십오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조금 더 높은 성능으로 가격은 약 십만 원 정도 더 비싸다 보니 이 제품보다는 사공육공 티아이를 더 추천드립니다. 에이엠디 드라이버까지 생각한다면 사공육공 티아이와 동일 가격까지 떨어지면 구매해볼 만한 제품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홉 번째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칠천팔백 엑스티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제품 소개 바로 전에 말씀드렸듯이 씨피유는 칠천오백 에프에서 그래픽카드만 계속 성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성능은 알티엑스 사공칠공보다 조금 더 높고 가격은 약 팔만 원 정도 저렴한 제품으로 이 제품은 추천드릴 만한 사양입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환경에서 충분히 원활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삼천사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칠천구백 지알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제품으로 사공칠공 슈퍼보다 약 사 퍼센트의 성능이 더 높고 가격은 약 구만 원 정도 저렴한 제품이라 꼭 지포스를 구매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환경에서 추천드립니다. 열한 번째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알엑스 칠천구백 지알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동일한 성능의 인텔과 지포스 조합보다 약 십칠만 원이나 저렴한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환경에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열두 번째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칠천오백 에프와 지포스 사공칠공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현재까지는 가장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사공칠공 슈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가격이 조금 올랐으나 라데온 그래픽 드라이버를 아직까지 의심하고 있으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환경에서 추천드립니다. 열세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만삼천사백 에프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열세 번째 제품에서 씨피유만 인텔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열한 번째 견적부터 이 제품까지 성능은 거의 동일하나 안정적인 면에서 우수하기 때문에 가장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시스템에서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열네 번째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칠백과 라데온 알엑스 칠천구백 지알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라이젠 칠천칠백의 가격이 계속 떨어져 일 년 전보다 약 십만 원이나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칠천오백 에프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사이에 애매한 구간을 차지하게 될 가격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픽카드는 현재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가장 가성비 있는 칠천구백 지알이로 구성이 되어 백팔십만 원 선에서는 가성비 있는 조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 헤르츠 모니터에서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포케이 해상도의 모니터에서도 옵션을 조절하시면 충분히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사천육백 케이에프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게이밍으로는 가장 성능이 뛰어나고 저렴한 만사천육백 케이에프로 구성하였습니다. 게이밍 씨피유로서는 솔직히 아이 세븐, 아이 나인은 필요 없고 이 제품까지만 구성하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씨피유만 바꿨을 뿐인데 이전 제품들에 비해 가격이 확 뛰었습니다. 그만큼 발열과 전력 소비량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게 이번 십삼 세대, 십사 세대 인텔에서 가장 욕먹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메인보드도 비칠육공 엠 박격포로 구성을 하였고 씨피유 쿨러도 공랭 채광 쿨러인 알씨 천팔백 쿨러로 구성하였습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나 일육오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열여섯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사천육백 케이에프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고사양 중에는 가성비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사케이 해상도에서도 어느 정도 성능이 커버되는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입니다. 이 정도부터는 사양이 고사양 게이밍 데스크탑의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사양입니다. 파워도 골드 버전의 full modular 파워로 구성을 하여 안정적인 부분에서도 훌륭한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일사사나 일육오도 충분하며 사케이 해상도에서도 육십 프레임 정도는 충분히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세븐 만사천칠백 케이에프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십사 세대에서 유일하게 코어 스펙이 바뀐 아이세븐 만사천칠백 케이에프로 씨피유를 구성하였습니다. 여덟 개의 P코어와 열두 개의 E코어로 구성이 된 제품이며 게임뿐만 아니라 다중 작업하실 때도 충분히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영상 작업을 하신다면 만사천칠백 케이에프가 아닌 만사천칠백 케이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텔의 내장 그래픽이 활성화되면 Quick Sync 기능을 이용해서 프리뷰 화면이나 영상 인코딩 면에서 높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게임은 큐에이치디 일사사나 일육오에서 원활히 플레이 가능하며 사케이 육십 프레임 정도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전 제품과 가격도 거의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지만 판매량은 이 제품이 훨씬 많습니다. 게임용으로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가 끝판왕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칠천구백 엑스 쓰리디나 인텔의 아이나인 만사천구백보다 게임에서 성능이 그냥 높습니다. 게임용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무조건 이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씨피유 성능 차가 그래픽카드만큼 크지 않기 때문에 게임은 큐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포케이 육십 정도로 이전 제품과 거의 동일합니다. 열아홉 번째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현재 그래픽카드 중 두 번째로 높은 성능으로 사케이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사공구공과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았을 때는 인기가 조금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사공구공의 가격이 너무 올라 지금 가격 차이는 약 백오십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판매량이 조금 올라온 제품입니다. 스무 번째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사공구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사공구공의 가격이 떨어져 삼백만 원 초반대를 형성하던 가격에서 더 이상 가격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몇몇 제품들은 품절되어 물량도 감소하고 있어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능은 말씀드렸듯이 게임 끝판왕으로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모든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물한 번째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나인 만사천구백 케이와 알티엑스 사공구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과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작업을 하실 때도 최고급 스펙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인텔은 어도비 프로그램으로 영상 작업을 하신다면 다음 제품보다는 이 제품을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스물두 번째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칠구오공 엑스 쓰리디와 알티엑스 사공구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로 서버용이 아닌 일반 데스크탑용으로는 가장 많은 코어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엘쓰리 캐시 메모리도 백이십팔 메가나 됩니다. 게임뿐 아니라 각종 인코딩이든 뭐든 가장 뛰어납니다. 영상 편집은 인텔로 하시는 게 맞지만 그것만 빼면 최고의 씨피유입니다. 그리고 현재 구성된 케이스 외에 어항 케이스로 구성하고 케이스에 달려있는 팬들도 변경이 가능하며 다양한 조합으로 구성도 가능하니 자세한 건 저희 고객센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용 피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무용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사육오공 지의 내장 그래픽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사무용 제품들 중에서는 판매량이 두 번째로 많은 제품이며 사십만 원 초반대의 적당한 가격으로 여러 개의 인터넷 창을 열고 문서 작업하고 메신저로 대화하고 그런 기본적인 사무 업무 하시는데 가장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두 번째 사무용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오천육백 지의 내장 그래픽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에 버금가는 성능을 가지고 있고 가격도 저렴해 현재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무용으로는 뭐든 해도 상관없는 그런 사양입니다. 간혹 이알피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분들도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것도 당연히 원활하게 사용 가능할 수 있는 사양입니다. 세 번째 사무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의 내장 그래픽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오십만 원 정도 선에서 사무용 본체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성능은 뭐 사무용 피씨 중에 최고 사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의 사양이며 안정적인 인텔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네 번째 사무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 삼천사백의 내장 그래픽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사무용으로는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씨피유는 P코어와 E코어가 나눠져 있습니다. 여섯 개의 P코어에 네 개의 E코어까지 더해 총 십 코어로 멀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안정적인 구성으로도 최고인 사무용 데스크탑입니다. 다섯 번째 사무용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팔천육백 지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씨피유 성능은 에이엠디의 칠천오백 에프나 인텔의 만 삼천사백 에프보다 높고 내장 그래픽 성능도 약 십칠만 원 정도의 가격에 일공오공 티아이와 버금가는 성능입니다. 그래서 사무용으로 구성을 해놓았지만 웬만한 저가형 게임 피씨보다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웹디자인 및 영상 편집 그리고 그래픽 디자인 작업용 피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들은 어도비 프로그램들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하여 에이엠디로는 구성하지 않고 인텔 씨피유로만 구성되어 있고 내장 그래픽이 있는 씨피유로 구성된 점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웹디자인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쓰리 만 이천백과 지포스 알티엑스 일육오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웹디자인 구성으로 웹디자인 피씨 사려면 최소 이 정도는 사야 된다라고 구성한 제품입니다. 당연히 추천드리는 사양은 이보다 높은 게 좋지만 최소라고 한 만큼 예산이 크지 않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두 번째, 웹디자인 및 영상 편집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과 알티엑스 사공육공 팔 기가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웹디자인으로는 아주 원활하게 작업하실 수 있으며 램도 십육 기가, 그래픽카드 메모리는 팔 기가인 사공육공 제품입니다. 영상 작업도 사케이 해상도가 아닌 풀에이치디 해상도 정도 편집하신다면 원활히 편집 가능합니다. 세 번째, 영상 편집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 삼천사백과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씨피유가 P코어와 E코어로 나누인 만큼 영상 편집을 하면서 다른 프로그램도 같이 여러 개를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네 번째, 인터넷 방송 그리고 영상 편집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세븐 만 사천칠백 케이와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원컴 방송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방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씨피유의 사양입니다. 씨피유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만 사천칠백 케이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게임 방송을 하신다면 당연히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모두 중요합니다. 게임 방송이 아닌 일반 방송용 데스크탑으로 추천드리는 사양이며 영상 편집도 사케이 해상도까지 영상 편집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게임 방송 그리고 영상 편집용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세븐 만 사천칠백 케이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건 게임 방송까지 가능한 제품으로 방송 송출이 현재 천팔십 프레임까지 출력이 되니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풀옵션으로 게임이 가능한 사공칠공 슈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 이상 해상도나 프레임이 나온다고 해도 방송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원컴 게임 방송용으로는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하이엔드 작업용 피씨입니다. 인텔 아이나인 만 사천구백 케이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엄청 복잡한 사케이 영상 편집은 물론이고 각종 인코딩 환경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그래픽 작업으로도 최고의 사양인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구성하여 그래픽 디자인 쪽으로는 최고의 스펙의 업무용 데스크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자, 지금까지 팔월 월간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부품들 외에 다른 부품들로 구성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기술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부분에서 어떤 데스크탑이 딱 맞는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고객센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업무 시간 외의 시간에도 최대한 상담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저희 영상이 컴퓨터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